ABO식 혈액형 문제고, 자, 문제 읽어보면 두 번째 줄에 4명의 구성원의 혈액형이 다 다르대. 자, 그러면 자, 위에다 잠깐 써볼까? 이렇게 4명이 다 다를 경우의 수가 자, 이렇게 두 가지 경우밖에 없거든. 4명이 다를 확률이. 그런데 문제에서 아들이 동형접합이라고 나왔어. 그럼 여기서 동형접합은 O형밖에 없지. 그러면 첫 번째 경우가 맞겠지? 그래서 기역복이 틀렸고, 그 다음에 딸은 여기서는 O가 아들이니까 무조건 딸이 AB형인데 응집원으로 AB를 가지고 있고, 아버지는 A형이어도 베타가 있고 B형이어도 알파가 있으니까 무조건 응집 반응이 일어나겠지, 그치? 그리고 아들의 동생이 태어났어. 그러면 이렇게 동생이 태어났을 때 AB, AO, BO, O 해서 A형이 나올 확률은 4분의 1인데 딸이 나올 확률은 아들, 딸 확률 2분의 1 해줘야 되지? 그러면 8분의 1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2번, 3, 8번, 10번 문제. 자, 문제 보면 유전형질 가와 ABO식인데 가는 대문자 R, 소문자 R에서 결정이 되고 완전 우성이래. 그리고 1, 2, 3, 4에서 발현 여부 나와 있네. 자, 그럼 여기 이걸 통해서는 우성열성 판단하기 애매하지, 그치? 부모가 똑같지 않으니까. 그래서 또 다른 힌트를 줬는데, 자, 1과 2는 우성 유전자, 열성 유전자 중 서로 다른 한 종류만 갖는다. 자, 여기 엄청 중요한 힌트지. 별표해봐. 왜냐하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large R과 small r은 성염색체 유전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왜냐하면 만약에 상염색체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엄마 아빠 중에 한 사람은 large R, 한 사람은 small r로 이렇게 다 동형접합으로 가지고 있을 경우에 자식은 이형접합이 태어나고 표현형이 우성 하나만 나와야 되는데 3, 4번을 보면 표현형이 다르지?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아, 상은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모순이 생기지 아니구나. 그러면 얘네는 100% 성에 있을 텐데, 자, 성에 있다고 하고 써볼게. 자, 지금 파란색으로 쓴 거를 보면 정상 유전자를 large R, 그다음에 발현 유전자를 유전병 유전자를 small r로 놨어. 그러니까 모순이 없지. 근데 만약에 반대로 했다고 생각해봐. 반대로 있으면 2번이 large R large R이야. 그러면 밑에 자녀들한테 large R을 하나씩 주니까 이렇게 4번처럼 열성이 나올 수가 없지, 그치? 자, 그래서 여기서는 파란색으로 쓴 게 맞다라는 얘기야. 그치? 요거 엄청 중요했고. 자, 그 다음에 ABO식 혈액형에 3번이 AB형이래. 자, 근데 3번에 3의 적혈구와 3의 적혈구에는 응집원 AB가 다 들어있는데 4의 혈청을 섞으면 응집반응이 일어나지 않았대. 그러면 4는 혈청에 응집소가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지. 알파도 없고 베타도 없으니까 4번도 AB형이겠지? 자, 그러면 기역에 상염색체 아니지. 성염색체 4번에 아까 AB형이라고 했으니까 맞고. 그럼 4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가 발현될 확률이야. 자, 가가 발현될 확률. 그러면 위에 그냥 보면 되지? 그냥 한 번 더 쓸까? 1번이 이렇게, 2번을 이렇게 쓰면, 자, 딸이면 100% 유전병이 아니고 아들이면 유전병이 100%겠지, 그치? 그래서 발현될 확률은, 가가 발현될 확률은 2분의 1이다 라고 하면, 그치, 맞겠지? 그래서 답이 4번이 되겠고, 그럼 만약에 이 동생이 태어날 때 문제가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 만약에 남동생이 태어날 때 가가 발현될 확률이라고 나오면 얘는 1이라고 해야겠지? 자, 그래서 답이 4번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11번 문제. 자, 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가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상염색체에 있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된대. 한 쌍이니까 이거 단일인자야, 그치? 근데 대립 유전자가 4개나 있대. 그래서 이거는 복대립이야. 근데 우성관계 표현한 걸 보면 D가 우성이고 B가 그 다음이고 A고, C 다음에 A지, 그치? C 다음이 A가 제일 열성이야. 자, 이렇게 알 수 있지? 근데 문제에서 AB인 남자와 CD인 여자가 결혼을 했대. 그럼 여기서 4개를 써보면 되는데, 그냥 여기 D, B, C, A 순으로 우성이 있으니까 우성부터 좀 앞에다 쓸게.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표현형이 D로 갔고 두 명은 그 다음에 BC 이렇게 되지. 그래서 표현형은 총 몇 가지가 나타나? 세 개가 나타나겠지. 이거는 너무 쉬운 거고 이런 문제 가끔 나오기도 해. 만약에 C하고 A가 공동 우성일 경우에 뭐 이런 문제도 가끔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공동 우성일 경우에는 여기서는 C, C랑 CA랑 AA가 다 표현형이 다르겠지. 그래서 이런 것도 연습 문제로 많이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 일단 답은 3번이고. 자, 그 다음 12번 문제. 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가에 대한 자료이다. 자, 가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상염색체에 있는, 자, 서로 다른 세 개의 상염색체라는 게 독립이란 소리지. 그리고 세 쌍의 대립 유전자인데 이렇게 여러 쌍의 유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게 다인자지. 자, 그리고 가의 표현형은 이렇게 대문자 수에 의해서만 표현형 결정이 돼. 근데 아버지가 지금 대문자가 4개네. 어머니도 대문자가 4개지. 그럼 엄마 아빠가 표현형 같단 얘기네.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날 때 대문자가 4개일 확률을 골라주는 거야. 자, 그럼 나는 이거를 표를 이렇게 좀 그려서 해주는데, 자, 아빠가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large D야. 그래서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날 때 대문자 개수로만 할게. 대문자가 최소 무조건 하나는 들어가지. 여기 DD가 다 대문자니까. 그리고 2, 3 최대로 많이 들은 게 2개, 3개까지. 3개면 다 이렇게 만나는 거. 또 확률이 어떻게 돼? 4분의 1, 4분의 2, 4분의 1이 되지. 1대 2대 1이지. 자, 그리고 엄마 같은 경우도 똑같지. 똑같아. 그럼 엄마 같은 경우도 대문자가 1개 있을 확률, 2개 있을 확률, 3개 있을 확률인데 확률이 4분의 1, 4분의 2, 4분의 1로 똑같지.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대문자 개수 더해주는 거야. 그러면 2, 자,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지금 분모가 다 4니까 16분의 여기 2가 될 확률은 위에 1, 1은 1, 2, 1. 2를 곱하면 2, 4, 2, 1, 2, 1 이렇게 되지. 16분의 이렇게. 뭐 일일이 다 할 필요는 없는데 하여간 처음 문제 푸는 거니까. 그러면 가는 다인자다 기역은 맞고, 니은에 기역에서 A, small b, D를 가질 모든 생식세포 나올 수 있다는 건데, 그치? 여기서 A가 나오고 small b가 나오고 large D가 나올 확률 있지? 형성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대문자가 4개인 거, 그치? 그래서 대문자가 4개라는 거는 형광펜으로 지금 동그라미 친 거 있지? 4개, 요거 2개 더하면 돼. 그럼 얼마냐면 16분의 1 더하기 16분의 4를 하면 되지. 그러면 16분의 5가 되지. 그래서 답은 3번이지.